안녕하십니까? 공유 감초 플랫폼입니다. 공유 감초 플랫폼은 단체는 단체에 적합하고 기업엔 기업에 적합한 감초 같은 플랫폼을 자신만의 개성을 알리며 운영 중인 단체 및 기업, 회원 및 회원사 간 상호 제휴하여 회원 및 가족들에게 많은 혜택을 제공합니다. 상호 공유하며 돈 버는 공유 감초 플랫폼 QR코드 시스템을 소개합니다. 광고 매체인 명함, 전단지, 메뉴판, 물티슈, 스티커, 카탈로그, 봉투, 현수막, 간판, 온 오프라인 홍보물 등등의 공유 감초 플랫폼 QR코드를 붙여놓으면 고객 모집부터 예약, 주문, 결제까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맞춤형 QR코드입니다. 일자리를 찾는 분, 광고 영업하는 분, 성공을 하고 싶은 분, 6분만 투자하세요. 회원사 혜택, 회원사 가입하시면 가입 즉시 맞춤형 QR코드가 형성됩니다. 귀회사의 명함부터 각종 홍보물에 귀회사의 맞춤형 QR코드를 홍보물에 붙여놓으면 회원 모집 및 회원사 모집부터 예약, 주문, 결제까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맞춤형 QR코드입니다. 귀회원사의 QR코드로 회원을 모집할 경우 회원 혜택 및 귀사 혜택, 귀사의 QR코드를 스캔하여 가입한 회원 6가지 혜택 제공. 첫 번째 혜택, 회원 가입 시 3만 마일리지 적립. 두 번째 혜택, 회원 자신 홍보 이미지 사진, 명함이나 홍보 전단지, 기타 회원 전용 플랫폼 제공. 세 번째 혜택, 귀사에서 모집한 회원이 소비할 경우 귀사의 혜택. 귀사에서 모집한 회원 1명이 제휴 회원사에서 2만원 소비할 경우 소비한 회원에게 600포인트 적립. 회원 모집한 귀사에 180포인트 적립. 회원 100명이 소비하여 적립받을 경우 18,000포인트 적립. 회원 1,000명이 소비하여 적립받을 경우 18만 포인트 적립. 네 번째 혜택, 공유감초 플랫폼. 회원 및 회원점 가입 금액 대비 100% 마일리지 제공. 다섯 번째 혜택, 귀사 회원이 회원 모집할 경우 모집한 회원 2만 마일리지 적립, 가입한 회원 3만 마일리지 적립. 각각 회원용 플랫폼 제공.
여섯 번째 혜택, 귀사에서 모집한 회원이 모집한 회원이 소비할 경우 회원 모집한 회원이 제휴 회원사에서 2만원 소비할 경우 소비한 회원에게 600포인트가 적립, 회원 모집한 회원의 180포인트 적립, 귀사의 120포인트 적립, 회원이 모집한 회원 100명이 소비하여 적립받을 경우 12,000포인트 적립, 회원 1,000명이 소비하여 적립받을 경우 12만 포인트 적립. 귀사에서 귀사와 같은 회원사를 모집할 경우 귀사에서 모집한 회원사 회원 1명이 2만원 소비할 경우 소비한 회원에게 600포인트 적립, 회원사에게 180포인트 적립, 귀사에게 120포인트 적립. 회원사 10개소, 회원 1000명이 소비하여 적립받을 경우 12만 포인트 적립, 회원사 100개소, 회원 10,000명이 소비하여 적립받을 경우 120만 포인트 적립. 귀사에서 모집한 회원사, 회원이 모집한 회원이 2만원 소비할 경우 소비한 회원에게 600포인트 적립, 모집 회원에게 180포인트 적립, 회원사에게 120포인트 적립, 귀사 60포인트가 적립되며 회원사 10개소, 회원이 모집한 회원 1000명이 소비하여 적립받을 경우 6만 포인트 적립, 회원 10,000명이 소비하여 적립받을 경우 60만 포인트 적립. 모든 단체 및 기업에도 적용이 되므로 선점하시면 더 큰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귀회사 고객사, 회원, 가족이 1인, 2인, 3인 가족 따라서 더 많은 발전 기금이 적립됩니다. 맺는 말, 할인 및 포인트는 우리 생활 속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공유감초 플랫폼은 회원 및 가족들이 어쩔 수 없는 소비를 할 때마다 회원들에게 마일리지 및 포인트 혜택을 제공하는 것이 첫 번째 목적이며, 회원들이 혜택을 받을 때마다 협력 고객사에는 발전기금, 귀회사에는 발전기금이 적립되는 혁신적인 플랫폼입니다. 공유감초 플랫폼은 각종 단체나 협회를 비롯한 모든 기업에도 적용이 되므로 귀단체 및 기업에서 선점하시면 더 큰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협력단체나 제휴기업과 함께 공유 감초 플랫폼 가족이 되시면 협력단체 및 제휴기업의 발전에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감초 검색하여 설치하시고 신청하여 주세요. 상세 내용은 만나 뵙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